여러분, 심혈관 질환이 왜 무섭냐고요? 심장병, 뇌졸중 다 여기서 비롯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혈당 관리만 잘해도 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혈당과 심혈관 질환의 연결고리, 그리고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혈당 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심장협회 자료에 따르면 공복 혈당이 100mg/dL 이상인 사람은 정상 범위에 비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약 2배 높습니다. 공복 혈당이 100mg/dL라는 의미는 혈액 100ml, 약 종이컵 반 컵 정도 되는 혈액 안에 포도당이 100mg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고혈당이 오래 지속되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동맥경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당이 혈관 안에서 오래 머무르면 단백질과 결합해 AGEs 최종 당화산물을 만들고 이게 혈관을 딱딱하게 해 심장 뇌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쉽게 말해 혈관이 깨끗한 수도관에서 녹슨 파이프로 변하는 셈이죠. 혈당 관리 핵심 원칙. 첫째, 식사 순서 바꾸기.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먹으면 식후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일본 도쿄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순서만 지켜도 식후 혈당이 평균 27% 낮아졌습니다. 둘째, 혈당지수 낮은 음식 선택. 백미보다 보리, 귀리, 렌틸콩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혈당지수가 낮은 곡물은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혈관에 부담을 줄입니다. 셋째, 적정 체중 유지. 복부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올립니다. 허리둘레 남성 90cm 이하, 여성 85cm 이하를 목표로 하세요. 생활 습관으로 혈당 혈관 지키기. 첫째, 식후 30분 이내 가벼운 걷기. 미국 당뇨학회 연구에 따르면 식후 15분에서 30분 정도 걷기만 해도 혈당이 평균 20mg/dL 감소합니다. 밥 먹고 바로 소파행은 혈관 건강에 최대적입니다. 둘째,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은 혈당 조절 호르몬 인슐린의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하루 7에서 8시간 숙면이 최적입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은 혈당을 올리고 혈압도 같이 올립니다. 명상, 심호흡, 가벼운 스트레칭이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건강 체크, 공복 혈당 100mg/dL 이하, 당화혈색소 5.7% 이하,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관리해 혈관 건강을 종합 점검하세요. 50세 이상은 1년에 1, 2회 정기검진 필수입니다. 혈당 관리가 곧 혈관 관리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사 순서, 음식 선택, 생활 습관 어렵지 않죠? 작은 실천이 평생 심장을 지켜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나만의 혈당 관리 비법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